자, 우리 에스케이티랑 신한은행이랑 그 삼성, 삼성.
삼성?
네, 삼성 에스디에스가 합쳐가지고 비트 블록체인 디아이디 서비스에 대한 동맹을 맺었습니다.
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해가 안 되는 단어가 딱 하나 있을 거예요.
뭔가요?
디아이디.
디아이디?
네, 디아이디. 네, 디아이디는 뭐냐면 이렇게 말하면 여러분 쉬워요. 아이디.
음,
아이디에 D가 붙은 거다. D 플러스 아이디에서 디아이디입니다. 뭐냐면 내 신분증 관련돼서 내 정보 관련돼서 블록체인으로 저장하는 시스템이 디아이디인데 이런 시스템을 이제 에스케이티와 신한은행, 삼성 에스디에스가 함께 해가지고 내도록 지금 준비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음,
여러분들이 패스앱 있죠? 패스앱에 있는 운전면허증과 동일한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거 많이 많이 준비하고 있고요. 그리고 바이낸스에서 비에스씨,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이제 바이낸스 체인, 바이낸스 코인에 대한 펀드를 만들어서 여기에 투자할 인원들을 모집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네. 어, 갑자기요?
네네.
왜죠?
왜냐하면 이미 시가총액 거의 오 등 안에 무조건 있어요. 네, 바이낸스 코인이 이미 시가총액상 엄청나게 크고 바이낸스 거래소에도 직접 사용되고 있기에 더 많은 DeFi, 더 많은 블록체인 시스템, 더 많은 레이어를 쌓기 위해서 지금 돈을 엄청나게 투자하고 있습니다.
어, 음, 사비성이 너무 많아. 돈 많잖아.
음, 그렇죠, 그렇죠. 그래도 기업 가다 보니까 이것저것 어, 남의 돈으로 열심히 하더라고.
알겠지? 남의 돈으로 하는 거요, 사업은. 내 돈은 내 거고.
음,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바이낸스 코인에 대해서도 열심히 지금 투자가 진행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저기 투자 한번 해볼까?
바이낸스 코인이요?
네네. 오백 원만 해보자.
오백 원? 그렇죠.
아이, 그럼.
바이낸스 코인은 살짝 고민되더라고요.
음.
그거는 잘. <laughs> 자, 그러면 다음 뉴스는 요겁니다. 코인베이스에서 이제 엔에프티 마켓을 출시하겠다라고 말은 했지만 이제 사전 예약까지 받고 있습니다.
네네. 야, 근데 벌써 구십삼만 명을 돌파했네요.
네.
어, 생각보다 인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게 엔에프티 마켓에 대해서 현재 유행이다 유행이다 하는데 구십삼만 명이나 모일 정도로 전 세계적인 유행을 타고 있는 게 확실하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 게 이런 사전 예약자 구십삼만 명 돌파입니다.
네네. 오, 생각보다 이제 엔에프티 마켓에 대한 기대 심리가 좀 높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제 말씀드렸죠. 해외에서 유행하고 있는 이제 엔에프티에서 이야기했는데 그런 유행들 때문인지 몰라도 엔에프티 관련된 블록체인 관련된 거래량이 엄청나게 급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내 시장은 아직까지는 제대로 들어오지 않고 있다.
네네.
아직까지도 도입 단계다라는 거 다시 한번 기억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음.